안녕하세요. 중고차 매장에서 가성비 좋고 잔고장 없는 바로 그런 차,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기아의 더뉴 카니발 9인승 모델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6월 달에 들어온 차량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빨리 소개하도록 할게요. 전국에서 아마도 저만큼 신상품을 빨리 소개하는 그런 딜러는 없을 겁니다. 아마도 전국 유일하게 제가 신상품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지금부터 멋지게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말씀 먼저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고 부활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거듭나라는 겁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야 새 사람이 됩니다. 거듭나야 과거에 지었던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아요. 그래서 거듭나야 됩니다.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하나님의 소중한 말씀들을 많이 들어보십시오. 자, 처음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모델입니다. 아주 저렴한 차량 더뉴 카니발 1480만원. 와, 여러분 1480만원짜리 19년식인데요. 이런 거 보셨나요? All New 카니발도 아니고 더뉴 카니발을 어떻게 1480만원에 구매할 수 있을까요? 정말 저렴한 차량입니다. 자, 구조 변경을 좀 한 점이 있어요. 자, 11인승 디럭스에서 9인승으로 자, 구조 변경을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정말 너무 싸잖아요. 이 정도면 19년식을 어떻게 1480만원에 살 수가 있나요? 더군다나 성능 점검 보시면 하나 둘 스크래치가 있고요. 미세누유는 없어요. 이 정도면 뭐 좋지 않나요? 렌트 이력 있고요. 매연 3%입니다. 저 같으면 이 정도면 살 것 같아요. 일단 연식이 너무 좋으니까 구매 의지가 막 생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옵션은 아무래도 럭셔리급이기 때문에 따로 뭐 그렇게 멋진 옵션은 없어요. 기본적인 옵션만 있고요. 버튼 시동은 들어가고요. 뭐 필요 없는 옵션 없고 딱 운전할 때 필요한 그런 옵션만 있는 거죠. 자, 추천드립니다. 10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은 1710만 원입니다. 그렇죠. 바로 이게 더뉴 카니발 정상적인 가격이죠. 자, 19년식에 13만 킬로. 자, 완전 무사고 그리고 검정색 바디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없는 모습 완벽하죠. 바로 이런 겁니다. 매연은 3%. 자, 이런 걸 사야죠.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보시면 아무래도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갑니다. 좋죠? 좋아요. 그리고 전동 시트도 당연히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가고요. 또 차량 auto sliding door 들어가죠. 자, 추천드릴게요. 1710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다면 전화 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네이버에서 굿모닝 총각들 검색하시면 다양한 차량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지 보시고 차량 번호 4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차량은 2070만원, 19년식에 78,000km 완전 무사고 차량. 그렇죠. 더 뉴 카니발이 원래 이 정도 2천만원대 가격이 나와야죠. 자, 78,000km, 성능 점검 완벽한 모습, 완전 무사고, 그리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바로 이런 차만 제가 소개하고 싶어요. 자, 3%, 매연 3%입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자, 보십시오. 일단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옵션이 너무 좋아요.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검정색 바디고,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모두 들어갑니다. 키 2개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들어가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전부 들어갑니다. 그리고 walk-in 들어가고요. auto sliding door까지 들어갑니다. 바로 이게 프레스티지 등급이죠. 추천드릴게요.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10대 정도 좀 추려서 추천을 드릴게요. 이 차 어떤가요? 19년식에 75,000km 2320만원. 그렇죠. 이게 진정한 더 뉴 카니발 가격이죠. 이 정도는 나와줘야죠. 성능 점검. 자, 보시면 렌트 이력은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바로 이런 차, 우리가 원했던 바로 그런 차 아닌가요? 자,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는 좀 닳아 보입니다. 내비게이션 들어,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버튼 시동, auto sliding door 버튼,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까지 추가됐죠. 바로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부르죠. 그렇기 때문에 차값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2320만원. 현재 실시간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자, 다음 차량은 검정색 바디입니다. 빠른 속도로 설명드릴게요. 워낙 많은 차량을 소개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스피드 있게 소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다른 유튜버 분들은 차량을 한 대만 소개하기 때문에 심심하고, 그리고 매물도 많이 없기 때문에 다양하게 매물을 볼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많은 차량, 적어도 10대 정도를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가격대를 볼 수 있잖아요. 한 대만 보고 구매하시는 거는 아니죠. 자, 이번 차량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갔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갔고요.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그리고 반자율까지 들어간 바로 멋진 녀석입니다. 바로 이 표시죠. 자, 전동 시트 조수석에도 들어가고요. 파워 트렁크, auto sliding door 다 들어갑니다. 바로 이런 걸 구매해야겠죠. 안개등, 사구 안개등 좋습니다. 2019년 97,000km 2190만원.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하나둘 교체 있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매연은 5%고요. 일단 옵션이 너무 좋으니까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2000 이하입니다. 1920만원 무사고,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다크 그레이 색상 좋아요. 그리고 auto sliding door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딱 좋죠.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에 들어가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8만 킬로, 19년식에 1920만원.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고요. 완전 무사고 전혀 없습니다. 매연은 고작 1%. 와, 정말 관리 잘했네요. 이 차 좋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이어서 계속 볼게요. 다음 차량 2050만원, 75,000km, 19년식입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 그리고 1인 소유입니다. 누유가 두 개나 있네요. 저는 참고로 누유가 두 개 있으면 절대로 추천 안 합니다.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그냥 막 탔다는 거죠. 이런 차 마음에 안 들어요. 추천 안 드릴게요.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량 좀 비싸다고 볼 수도 있어요. 2870만원입니다. 6만 킬로대. 자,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high roof top이 있어요. 짐 보관용입니다. 텐트 같은 거 실으시면 됩니다. 자, 성능 점검 미세누유 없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매연은 고작 3%. 그리고 개인이 탔기 때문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좋아요. 완전 무사고 루프 박스, 후석 모니터까지, around view까지 들어오고요. 그리고 베이지 시트입니다. 시트 색상, 와, 정말 관리 잘 돼 있죠. 저 뒷좌석 파워 트렁크 들어가는 부분, 모니터까지 넷플릭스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좋습니다. 바로 이 차량 양쪽 통풍 그리고 키 2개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이 차량 2019년식입니다. 8만 킬로 하얀색 바디입니다. 앞에 그릴이 약간 변경되어 있고요. 그리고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그리고 완전 무사고 맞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없고요. 매연은 5%입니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자, 주행거리는 8만 킬로입니다. 바로 이런 차, 제가 원했던 바로 그런 차. 그리고 놀랍게도 ambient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불빛이 보이시죠? Ambient 약간 레드 색상으로, 주홍색이네요. 주홍색 색깔로 이렇게 멋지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메리트가 있겠죠. 아마도 싸제로 장착한 것 같아요. 대략 비용은 50만원 가까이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양방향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 2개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되고요. 선루프까지, dual sunroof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량, 그리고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갑니다. 좋죠. 없는 게 없죠. 완벽하죠. 이런 차를 사야 됩니다. 멋집니다. 2850만원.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추천드릴게요. 이 차량입니다. 벌써 마지막이 왔네요. 이번 차량은 2490만원. 일단 가격이 너무 싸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63,000km, 그리고 19년 2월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보험이력은 고작 90만원 있습니다. 도색을 했습니다. 기스를 제거했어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맞죠? 완벽한 차량. 매연은 2%, 렌트력은 있어요. 자, auto sliding door, 블랙박스 정품 내비, dual sunroof, 그리고 2490만원. 자, 좋아요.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좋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색상은 하얀색 베이지입니다. 외관이고요. 하얀색 외관입니다. 이 차량 어제 가져왔기 때문에 아직 공장에 있습니다. 참고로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더뉴 카니발 추천드렸고요. 다음에는 멋진 차량 카니발도 많이 다양하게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